안녕하세요. 오늘은 10명이 되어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이유와 닉네임 적어주세요. 이것은 바로바로 펫 모자입니다. 뭐 별로 좋진 않지만 많이 신청 부탁드립니다. 바로 이 말이 쓰고 있는 모자인데요. 뭐 고급입니다. 이 모자입니다. 펫샵에서 아직 팔고 있고요. 이거라도 이벤트 하려고 합니다. 신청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저는 그럼 TV 보러 슝. 깔깔깔깔깔. 안녕.